가족들에게 짐이 되고 그 발달장애인 가족을 돌봐야 되는 형제의 어려움, 네, 그 무게감.
중증 발달 장애인 아들을 돌보던 어머니가 아들과 함께 극단적인 선택.
이번에 돌아가신 분들 뒤를 이어 제가 가지 않는다는 보장을 저는 못합니다.
다시 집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. 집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이제 퇴행의 시작이에요.
아빠랑 행복하게 오래오래 같이 살고 싶습니다.
최근 방영 중인 한 드라마. 다운 증후군을 가진 실제 발달장애인이 출연해 삶과 연기의 경계를 넘나듭니다.
너 나 버렸지? 칠 년 전에 엄마, 아빠가 잘해 주랬지? 어? 어? 언니한테. 근데 왜 나 버렸어? 왜? 왜? 왜?
가슴 깊이 눌러뒀지만 끝내 터져버린 울분. 쌍둥이 동생은 미안함에 앞서 무기력함에 더 고통스럽습니다.
근데 왜? 한땐 나도 같이 살고 싶었어. 근데 같이 살 집 어디라고 해도 안 되고 일도 할 수 없고 일반 학교에선 제일 거부하고 특수학교는 멀고.